지긋지긋 병해충 시원하게 한방에 방 골병 들어 방제 힘들어도 쿨하게 쿨팡.
투자하는데 그 인력 하다 보니 그 약대로 해가지고 그, 그, 그 방제하는 거는 그 대신 저 잘 잡히긴 해요. 왜냐면 일, 예, 일일이 이렇게 다 집어넣어가면서 이렇게 치니까 직접 다 하니까 잘, 잘 잡히는 건데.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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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잡히는 것도 잡히는 거지만은, 여기가 이, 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이거를 세 시간, 네 시간 돈 이십만 원 들이고 자기 인건비 들어가고, 이게 보, 보통 일이 아니죠, 사실은.
그러니까 예.
근데 이미, 이미 총채는 연막으로 잘 잡히는 건 이미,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거든요.
음.
실제로 기존에 연막제도 쓰신, 쓰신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도 하신 말씀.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드린 말씀 중에 하나가 농사 짓다 골병 들으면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거 저, 저 봄에 같은 때 이거 약 한번 치면 다 이게 인체에 들어오잖아요, 이게.
예. 예. 이게 도망갈 데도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 엄청 힘든 건데 지금까지 그 이 국내에서 생산된 그 저 그, 그 연막기들 가져와가지고 다른 그 회사 거 그 다른 그 농장에 뭐 블루베리 농장이나 이런 데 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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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거 한번 빌어다가 이 쳐봤는데 안 잡혀.
<laughs> 아까, 예.
그 왜 이게 안 잡히는가 생각을 했더니 어쨌든 그 연막을 넣으려면은 태워야지만 연막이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고열로 이렇게 태우다 보니까 약효가 완전 확 떨어지는 것 같아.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좁아서 핸들하기 힘들어요. 저 낮은 데는 상관없는데.
예, 예, 예.
예.
그럼 뭐 그것도 연막이 잘 되는 기계니까 쭉 나오면서 나오면서 치면은 연막을 골고루 저 잘 퍼지고 이렇게 오래 가긴 하는데 문제는 안 잡혀 그게 잘 그 충에 뭐 이런 그저 총채나 뭐 이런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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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원인이 뭔가 이렇게 생각했더니 너무 이 고열에서 이거 약을 태우다 보니까 약효가 확 이 절감돼 가지고 안 잡히는 것 같아.
예. 여러분들이 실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예.
예, 그래서 그 연막기를 난 저 굉장히 선도를 안 했는데,
예. 오늘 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안 했는데 저거는 연막이 잘 되면서도 지금 고- 그 태우는 태우는 그 온도도 온도도 완전히 그 고열이 아니고 뭐 한 이백 도에서 그렇게 태워서 나온 데를 하니까 아무래도 약효가 더 좋긴 좋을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온도가 낮아서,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실, 실제로 저희 제품 여러 농장들을 사용하시면서 이, 이, 검증된 것들이라서 이미 망고 농장에서 사용하고, 사용하고 계시고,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제 사장님 때 처음 왔는데, 아, 우리 지사장님이 이제 와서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음, 예,
그때, 어, 아까 말씀드린 처음부터 약을 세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넣어가지고 한번 쳐서 이, 저, 내가 치기 전에, 치기 전에 그 밀도를, 예, 확인하고, 친 다음에 밀도를 한번 확인해 보면, 아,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잡히는 거.
저희께, 예, 오십 퍼센트 한번 해보세요. 예. 예. 맞아요. 그거 확-, 확인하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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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랬는데 오십 퍼센트 했는데 밀도가 조금, 조금 주-, 줄어든 것 같다. 근데 아직, 아직 좀, 좀 마-, 마음에 덜 찬다. 그러면은 다음에 육십 퍼센트 넣어서 한번 해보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치-, 왜? 방제가 쉬우니까 그 정도 모험을 하는 게 결국은 약값도 엄청 줄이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약값도 엄청 줄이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해볼 마-,
그냥 오십 퍼센트에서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더라도 해가 없고 잡히는 게 잘 잡히면 무조건 저거 기계는 성공이에요.
예, 예. 그럼요. 예.
예, 성공인데 육십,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도 안 잡힌다 하면 그거는 그, 예, 예, 그 기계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예. 뭐, 다, 뭐, 다, 다른, 다른, 다른 게 다를 거 없는 거죠. 예.
뭐 세게 너무 고열에서 태워서 약효가 완전히 그 반감돼 가지고 안 듣다, 예, 안 되는, 예, 그래서 한번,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저희가 자신합니다. 이미, 이미 그동안에 수많은 그, 그 기계들을 사용하신 분들이 피드백을 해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나 이전에 그 뭐 다른 제품 여러 번 쓰, 쓰고 해보니까 아까 사장님도 전화 왔길래 그러면 일단은 한번 써봅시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고 그래야지 이게 뭐 밀도가 줄어드는 걸 봐야 그게 되는 거라 보니까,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본 다음에, 해본 다음에 만약에 이게 효과가 아주 좋아서 밀도가 확 줄어들었다.
예. 그 조만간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예,
저거 엄청 많이 나갈 거예요.
예.
지금 이 망고 농장에는 총채하고 싸움이거든, 총채.
여기 지금, 여기 제주도에 망고농장 몇, 몇, 몇 개나 있어요?
어, 이거 엄청 많아요.
그래요?
예.
어, 이제 막 내륙에서 사던데, 이제.
아이고, 엄청 많아요. 지금 우리 그, 저, 그, 여기 지역에 그 우리 장국반 엄마도 지금 열세 농가가 지금 우리 장국반 운영하고 있고, 이웃농가 그 대정에도 뭐, 저, 거기는 뭐, 그 연구회로 해가지고 하는데 거기는 뭐 한 사십 농가가 지금 또 활동하고 있고 그러는데, 지금 보면 그, 이, 저, 그, 저, 자동시설 있잖아요.
아, 예, 예. 아, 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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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포구, 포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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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
포구를 해가지고 그, 저, 아주 미세로 나와가지고 그 하는데 잘 안 돼, 그것도.
예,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는 그거를 자꾸 이렇게 해주다가 생기면은 거기도 어차피 이 분무기로 해가지고 손으로 한번 저 몇 번씩을 해가지고 이걸 싹 떨어뜨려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자동으로 해가지고 지금 밀도를, 밀도를 줄여가지고 이게 거의 피해 안 가게끔 저 밀도를 줄여가지고 이게 재배가 되면 그 기계는 뭐 와서 뭐 선전 안 해도 그 뭐 자동적으로 이운동가 쓰는 거 보면서 뭐 다 찾아서 뭐 그걸로, 그걸로 다 하려고 하지 뭐, 예, 안 합니다, 그거.
<laughs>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간 내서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죠.
예. 그래서 한번 또 찾아봤.
쿨하게 연기로 팡팡팡, 쿨하게 안개로 팡팡팡.